오! 와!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팀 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안양에서 활동하고 있는 앗이라는 팀입니다.
신성고등학교 동기들끼리 만든 팀이고요. 시작한 지는 한 5년 됐습니다.
5년이면 엄청 오래 하셨네요.
오래 한 것만큼 구력이 빛나진 않아서요.
<laughs>
<laughs>
고등학교 생활까지 합하면은 대략 한 10년 이상 한 걸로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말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원래 풋살 위주로 하세요? 축구 위주로 하세요?
저희는 풋살 주로 하고 있습니다.
아, 풋살 팀들이 좀 강하더라고요. 재밌는 경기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희는 도블락 FC고요. 저희 팀이랑 또 경기 하신다고 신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앗이라는 팀이거든요. 저희 팀이랑 멋진 경기 해주실 팀이고, 네, 잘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좋아. 아, 안 됐다. 와! 뒤에 봐야 돼, 뒤에 봐야 돼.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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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주! 마무리해야 돼. 뒤에, 뒤에, 아! 오! Nice, nice. 형, 뒤, 뒤, 뒤. 해, 해, 해! 오! 나이스, 나이스. 와! 오케이, 나이스. 와. 아, 씨, 애매했다.
아, 마무리다, 마무리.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잘 쳤다, 잘 쳤다. Nice! Good, good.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아, 빡세, 빡세. 자, 모여보세요, 모여보세요. 말을 많이 해야 돼. 이 경기장 분위기는 나 혼자 만들 수 있는 게 아니라 너네들도 파이팅 같이 넣어주고, 애들이 슛했지? 격려를 해줘야 돼. 슛 좋고 나쁘고가 없어. 그냥 마무리하면 좋은 거야. 슈팅 좋았다고 격려해주고 서로 파이팅 해주고 하자고, 알겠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2쿼터 시작했습니다. Good, 좋아, 좋아, 좋아. 바로, 바로 밀어줘. 좋아, 좋아. 자신감 있는 플레이 좋아. 생각한 대로 해봐. 괜찮아, 괜찮아. 침착하게 가자. Good. 아씨, 나가는 건데. 오, nice. 아, good shot. 오, 괜찮으세요? 네. 아, 여기 아예 못 봤네, 반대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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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게 오프사이드 없으니까 어쩔 수 없어. 이게 묘미야, 묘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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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우. 오케이. 아유! 저게 알 거야. 스코어 금방 따라가는 거. 그러니까 멘탈을 잡고 분위기 만들자고. 오케이? 네. Let's go, let's go. 아, 꼬발로 잘 차시는데? 아! 아! <laughs> 아, 제대로 당했네. 됐다. 해결! 와! Nice, nice! 아, 수비 good.
들어갔어? 와. 들어갔어? 와, 씨. 잘한다, 잘한다. 와, 이렇게 크게 밀린 적이 없는데 상대팀이 진짜 잘하네요. 오우! 아, good, good. 동훈아, 다음 거 차면 들어가겠다. 꼬발로 찬 것 같은데 이게 아무래도 풋살 팀이다 보니까 꼬발킥이 와, 예술인데? 방금 꼬발로 찬 거예요? 와, 진짜 잘 차신다, 꼬발로. 와, 미쳤다 진짜. 와, 진짜 잘 때렸다. 와. 아, 오늘은 제가 슈팅을 막은 것보다 먹힌 게 훨씬 많아요. 좋아, 좋아, 좋아. 괜찮아, 자신 있게 해. 아씨. 아, 진짜 잘한다. <laughs> 속았어, 속았어. 아. 나이스! 믿고 있었다고? 아. 가. 오! 빡세다이. 이게 짧아서 못 나가. 앞에서 움직여야 돼. 아, 너무 아쉽다, 너무 아쉽다. Good, good, good. 아씨. 자, 화이팅 한번 하자. 자신있게. 자, 돌아! 오케이. 오케이. 아우, nice, nice. Keep. 그렇지. 오우 씨. 됐다.
오케이! 역습 역습 킵! 오! 와! 내 골만 더 넣어봐. <laughs> 와! 경기 마쳤는데요. 이렇게 밀린 적이 진짜 처음이거든요. 발을 많이 오래 맞추셔가지고 잘하신 것 같고, 저희가 지긴 했지만 너무 좋은 실력이 많이 배운 것 같거든요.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너도 너무 좋으시고 정말 재밌게 열심히 뛴 것 같습니다. 풋살이랑 또 다른 재미네요, 확실히.
네, 맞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